자, 여러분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언제 제 휴방에 이유가 있었습니까? 아니 근데 맞잖아. 맞는 말이잖아. 그죠? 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어, 어. <clears throat> 네 가사가 될 줄 몰랐어. 지나온 날이 달아도 그립더라고.
키응 키키으.
I need you.
이번이 마지막 구독일 겁니다, 똘복님.
<laughs> 왜? 다시 눈 뜨면 네가 있을까? 대체 왜 보고 싶지? 찐 상처 대신. 님들 노래 잘 들려요? 이거 노래 다시 보기 안 들어가. 나 이제 예전처럼 노래 막 편하게 들을 수 있어. 잘했지?
백과사전 모서리로 정수리 마렵네. 요새 방송 많이 뜸해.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팬카페도 그렇고 완전히 지금 난리가 났더라고요. 뭐 매달아서 뭐 불 태우고 장난 아니던데? 뭐 아가리 때리고 막 어? 막 욕, 욕하고 막 어? 장난이 아니더라고. 자, 여러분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생각해봅시다. 질량 보존 법칙 알죠, 여러분? 자, 저번 달에 플래닛 크래프터, 엘든링, 어? 미디블 다이너스티. 어차피 절대적인 양은 변하지가 않아요. 이게 질량 보존의 법칙이잖아, 그죠? 자, 미디블 다이너스티, 플래닛 크래프터, 엘든링. 야, 그거 몇 시간 했어? 어? 그리고 그 달에 방송을 몇 시간을 했어? 그치? 꽉 채워지면 터지기 마련입니다. 덜어낼 줄도 알아야죠. 예? 너무 가득 실으면 움직이질 못해. 덜어낼 줄도 알아야지. 제 마음에, 제 몸에, 제 정신에 쌓여있는 짐들을 좀 덜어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해명을 하라는데 참 전 여러분들을 오래 봤지만 굉장히 낯설어요, 님들이. 여러분들도 저를 오래 봤겠지만 굉장히 낯섭니다. 왜 그러냐면 언제 제 휴방에 <laughs> 이유가 있었습니까? <laughs> 아니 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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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뻔뻔하고 님들한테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진지하게 제 경험에, 여러분들의 경험에 빗대서 한번 물어보는 거야. 어, 맞잖아. 아니 근데 맞잖아. 맞는 말이잖아. 그죠? 그, 예. 저, 저 절대 여러분들 화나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뭘 낯설어해. 우린 그냥 욕하고 싶을 뿐이야.
아, 그죠. 아, 그냥 욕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어. 아니, 휴방에 되게 의문을 갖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어, 예. 어, 그냥, 어, 오히려 욕하고 싶은 거면은 납득이 돼. 그래. 그래요.
나쁜 말.
오랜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채팅 올라오는 거 보고 있으니 좋네요. 잠시만요.
네이버 검색 기록 끄는 법, 검색 기록 끄는 법 아시는 분? 급함. 이거 내가 이거 봤는데. 김똘복 죽이는 법, 인천 육회 비빔밥집 배달 공고, 이 새끼 왜 방송 안 킴, 방송 키게 하는 법, 말 안 듣는 아이 근무 때만 연근조림 <laughs> 토하는 법, 강형욱 상담비. 음.
우와 형 진짜 죽은 줄 알고 걱정했잖아.
참 뭐라고 해야 되지? 카페가 카페가 있다는 게 참 좋아. 어, 이래서 소통 창구라고 하나? 어, 뭔가 이 사람들이 지금 뭘 하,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대충 좀 보여, 보이기 때문에 투게더를 사용할 적에는 그래도 이러진 않았거든. 보시면은 아주 예, 지랄 났죠? 예. 굽고 태우고 때리고 막 이러고 있더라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불에 굽고 하시...
전자담배 한 번만 빨아주세요.
전, 전자담배요? 여러분들이 저를 불에다가 구워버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식사는 삼겹살로다가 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개 좋아. <clears throat> 얘는 왜 근데 아직 준비 안 됐나? 어, 짧게 하고 바로 게임하러 갈 줄 알았는데 아직 바쁜 뭐 하고 있나? 카페 글을 읽어보자고요? 카페 글이 살짝 읽어볼까요? 예. 음, 아무래도 자유 게시판 쪽에 좀 많겠지? 삼 페이지. 아, 방송 키는 날까지 숨 참음. 아마 여기인 것 같은데 오월 이일. 어, 아니네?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사, 사 페이지. 에. 유독 이 사람 방송 하루라도 안 키면 키라고 막 난리들이긴 함. 그래, 유독 나한테 좀 그런 것 같긴 해. 나도 평소에 좀 살짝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 왜 업보임 이러고 있는, 뭐, 뭐가 업보인 거지? <laughs> 뭐가 업보야 근데? 어, 너 뭐해? 내가 뭐, 씨, 방송, 야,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방송 뭐 키겠다고 약속하지, 그니까, 그니까 이렇게 말하면은 좀 그렇긴 한데, 내가 뭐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방송 키겠습니다. 주말에는 못 키니까요. 다섯 번 다 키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 적 없잖아요. 근데, 그죠? 한 달 동안 방송 네다섯 번 키던 새끼가 저래 말하니까 개좆 같네? 내가, 야, 내가 최근에 언제 한 달 동안 방송을 네다섯 번 켰어. 음. 방송 안 키는 김똘복 뒷박에 칼리 아르니스가 뭐야? 금요일 방송이 없을 경우 주말에는 방송 못 킨다고 주 일 회 발, 방송 달성할 듯. 오늘 안 키면 주 일 회 방송이네? 발톱 뽑을 거임. <laughs> 와, 진짜 놀랍다. 이 정도면 진짜 뭔 일이 있는 게 아닌 건지 시간 날 때 유튜브만 보다가 트위치 유입인데 리얼 신기하고 빡치다가도 걱정도 됨. 진짜 그냥 이 생각만 하세요. 이 새끼 뒤졌는갑다 라고 생각할 때에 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다들 여기서 똘복이 형 방송 안 키고 다른 데서 게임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여긴 픽맨 팬카페입니다. 아, 임은 갔습니다. 카페 관리를 재미있어 하던, 방송 켜기 전 공지를 남겨주던, 주 오 회 방송을 지향하던 아, 임은 갔습니다. 유유자적 흔적만을 남긴 채 행적을 좇는 이들을 뒤로하고 속세를 벗어나 초심을 찾아 아, 임은 갔습니다. 지금까지도 감감무소식인 것을 보면 늦은 밤이나 동이 틀 무렵 호기롭게 등장할 심산이겠지요. 현생을 사는 직장인은 오지 않은 임을 그리워하며 눈물로 오늘을 지납니다. 뭐 시, 시, 식물 갤러리냐? 시를 또 멋있게 쓰셔놨네. 방송 키는 날까지 숨 참음. 뒤졌네? 오늘 공포게임 안 들고 오면 공포게임 주인공 만들어 놓는다. 씨발년아 빨리 튀어와라. <laughs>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김뿔독님 매주 월요일은 <laughs> 아니 왜 이름이 자꾸 벽돌에서 뿔독에서 뭐야 뭐, 뭐, 뭐가 이렇게 많아. 음, 네, 심술 맞은 이름이네. 뿔독. 주말엔 주말, 주말 실드를 쳤다지만 월요일은 평일이어도 매주 키지를 않았습니다. 자자, 트수 여러분 진정하시고 그냥 방송 켜 씹새야만 쳐주세요. 솔직히 방송을 자주 키던 사람도 아니고 사 일 안 킨다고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 충격. 달이 바뀌는 동안. 야, 사월 이십구일에 방송했다가 달이 바뀌는 동안 방송 안 켰다고 하는 거 좀 에바다. 씨. 이렇게 써놓으면 무슨 한 달 동안 방송 안 킨 거 같잖아. 사실 방송 켜 씹새야 라거나 이 새끼 뒤졌나요 라는 말 하기 싫지. 예쁜 말만 하고 형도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아따가 씨발. <laughs> 잘 논다 지들끼리.